아, 참 이 계정 진짜 좋아했던 계정입니다. 진짜 이 계정을 롤모델로 내가 좀 키워봤는데, 진짜 제가 이 요정을 목표로 했습니다. 진짜 재밌었고요. 지금도 아마 재밌겠죠. 자, 가디언은 투망으로 가리는 센스. 자, 1번이 어차피 아이디는 가디언 때문에 공개가 될 겁니다. 아, 8범위에다. 이게 1번이 리덕 셋이랍니다. 리덕 세팅 얼마야? 야, 괴물이다, 괴물. 원댐 193에 명중 268, 치타 16에 리덕 52에 PVP 리덕 23, 리덕 무시 12, 추타 24, 원댐 200에 명중 267, 리덕 45. 어마무지하죠? 진짜 아파요. 이거 맞으면 뼈 부러집니다. 190대랑 200이랑 달라요. 솔직히. 맞아보면 알아. 이거는 풀 스킬입니다. 신화까지 풀. 스킬 완전 풀. 요정 카베까지. 인정은 유니콘도 컬렉션 때문에 그냥 하신 것 같은데? 근리덕 무시, 원리덕 무시. 이 원리덕 무시가 크거든. PVP reduction 무시. 유니콘을 박은 이유는 이거일 겁니다, 아마. 어차피 머미랑 얼려 차이보다 리덕 무시 4가 훨씬 크거든. 아마 그것 때문에 결정하신 것 같아요. 창고 빵빵하답니다. 야, 호가 더 각인 있네. 부적 봐라. 112 111 2 2 3 4 5 5 6 7 8 9충본부까지. 투망해. 아유, 주문서 400장까지. 부적도 야무지네요. 1 2 3 4 5 7 8 9. 3에르가 더 좋지. 야, 이거. 엘릭서 뭐 당연히 적중 5개랑 내성 2개 남았네. 어우야. 머미가 떨어져서 8머미 요즘에 제가 봤을 때 한 10, 12 정도? 11? <clears throat> 10악장이 요즘에 한 75 정도로 정리된 걸로 알고 있는데 75. 예지력은 27, 아이부츠는 15. 7민각이 최저가 33만, 많이 떨어졌죠. 가장 9.
에르자베 3짜리가 23 정도 할 겁니다. 8금날. 8금날은 시세가 많이 없는데 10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보통 10 잡더라고. 40멜트 18, 비싸목 9. 쌍사신 30 잡을게요. 데몬 팔찌 가야지. 투망은 60 잡을게요. 봉부 2. 그냥 2만원 잡을게요. 봉부 2.5. 비각인 6,800만원. 존나 비싸네. 비각인 6,820입니다. 투망 포함 60 잡았어요. 60. 충줌이랑 이런 거는 안 잡았습니다. 와, 민첩 반지도 있어? 아우, 더 높아지겠네. 두 개 90만. 장비 한 7,000 나오겠는데 비각. 장비 그냥 6,900으로 심하게 할게요. 7,000까지는 좀 애매하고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6,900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누나 몸값 너무 싸다. 아, 이거 몸만 팔면 진짜 1, 2, 3, 4, 5. 신화 이력 있어요. 이거 신화 이력까지 있어. 1, 2, 3, 4, 5. 5전변에 신화 이력 3번. 아, 아깝다. 뜨지. 자, 일단은 5전변에다가 각성 하나, 둘. 누나 이실로테 왜 안 했어? 해야지. 1, 2, 3, 4, 1, 2, 3, 4, 5, 6, 6개가 끝이지? 하고 있었네. 자, 변신 39개. 어마무지하지. 자, 이 희귀인형 없는 거. 에르자베 대장이랑, 아, 마녀 위치 없네요. 자, 컬렉션은 61%에 82% 굉장히 좋죠. 자, 원데미지 22. 와, 야무지다. 원뎀 22. 리덕 6. PVP 리덕 8. 덱스 7. 변신이 워낙 많으니까. 그리고 신화 이력이 있어요. 데스에 솔직히 이게 지금 뭐 휘닉스가 있으면 좋겠지만 유니콘에 데스도 나쁘지 않아요. 컬렉이 워낙 좋으니까. 영인도 케르니스까지 다 뽑아놨네. 이거는 15번 실패하면 하나 나오네요. 컬렉션 진짜 이건 컬렉이 미쳤어 형. 이거 컬렉션 봐봐. 명중 28이야. 컬렉션 62. 원명중 28. 추타 13. 원데미지 20. 리덕 무시 4. 영웅 컬렉 11개 했어. 이 봐라. 영웅 컬렉 봐라. 이 봐라. 이 봐. 덱스 7에다가 와 진짜 컬렉션 진짜 62%입니다.
수호성, 와, 패닉의 삼지창. 야무지다 야무져. 봐봐 형, 엔터가 딱 엔터가 탐넬만 한 계정이잖아. 내가 딱 좋아하는 거야. 이렇게 템컬이랑 신화 이력에다 뽀로꾸에다가 전인추가 얼마나 야무지냐. 질리언 안 했고 과금을 좀 멈췄습니다. 그래서 누나가 좀 게임 좀 쉬신다고 해서. 아, 캐릭터 너무, 이거는 왜 숙련도가 요렇게 됐대? 야무지지. 자, 신화 스킬 있고, 이거 악세도 좋은 게 77에다가 축7에 축7에 축6에 축6에 58지에 7에 축7에 33룬입니다. 피통 6900. 아, 피통 좋다. 방어력 240. 야무지다 야무져. 자, 형님들, 이거 진짜 몸값이 이거 맞추는 사람 거의 없을 거야. 내가 싸다고 미리 말했어. 존나 싸다. 막말로 해서 뺄 게 거의 없긴 해. 이거 좀 무겁다고 하면 얘 이것도 좀 싸서 그냥 팔몸이 차는 게 낫기도 나. 아니, 신화 이력의 신화 턴이야. 이 정도 1, 2, 3, 4, 5, 6전설. 여기에서 7000, 최소 7000이다. 아니 거의 뭐 깡패입니까? 이 캐릭이 이렇게 나오려면은 애초에 풀테랑 3천만원, 3, 4천만원 할 때 몸만 사전설에서 넘겨야 이게 되는 거야. 1, 2, 3, 1, 2, 3에 명코에 명코에 명코니까. 이때 당시에는 전설 스킬이 많지가 않았어, 사람들이. 형님들 컬렉션이랑 이런 거 봐야지. 문양 한번 깎게요. 이제 13번에 8시, 16번에 10시, 16번 마프로 15번에 10시, 그랑카인 12번에 이거 하나 마렵다. 포인트 24,000원 모질라네. 그 형님 이걸 봐. 신화 이력이 있다니까. 신화 이력도 이게 무시 못해요. 그리고 이 정도 깔아놨어. 오전변에 신화를 깔아놨어. 신화 이력의 신화턴에 형님 요 정도 패닉에다가 몸값 가장 비싼 요정인데 너무 짜다. 7천만원이면, 아니 이거 7천이면 좀 그렇다. 한번 이거에 맞아봐야 돼. 맞아보실 분. 야, 한 명 아무나 와봐. 한 명 아무나 일단 와봐. 일단 와서 한번 맞아보고 이야기하자. 몰래 때릴게. 케빈 형이고요. 몰래 한번 때려볼게요. 이거 저 흑룡쿤 저 형은 사기야. 오케이. 혈 없다고 합니다. 혈 없음이래요. 자, 한번 가겠습니다.
형 이거 그냥 맞짱이야 맞짱. 슈발 튀어 일단. 적혀놨네요. 봤죠 형님? 내가 딱 보여줘야 알아? 저 법사가 사귄 거야. 게일 안 넣었고요. 스턴만 했고. 형님 이거 캐릭값 말해봐. 이거 신화 뜨면 존나 레전드다. 신화 변신 이력에 신화턴의 풀마법. 문양 좀 봅시다. 문양 8시, 13번에 8시, 16번에 10시, 15번에 10시. 사이아는 안 했고. 그랑카이는 13번에 8시 나오는데 포인트 좀 모질라요. 사이아는 11번에 7시. 데스의 유니콘 있어서 리덕 무시가 높아요. 엄청 싸요. 엄청 아파. 자, 그냥 여기서 장난 그만 칠게요. 본주님의 희망가 말씀드릴게요. 자, 몸값 공개할게요. 비각인 6,900입니다. 싸게 잡았어. 솔직히 1억 5천이었어요. 몸값은 8,000, 8,100. 신화 이력의 신화 스킬입니다. 몸값은 8,100. 대략 8,000 봐야지. 8,000이어도 존나 좋지. 여기서 신화 뜨면 개대박인데 그냥. 신화 3번 실패했어요. 바닥 더 깔 수도 있었는데 솔직히 비각이 높아서 그렇지 몸값 8,000은 진짜 쓸만하거든. 스턴 내성이야 세팅하기 나름이겠죠. 63인데 G2랑 그런 거 차야지. 지금 40반지기 때문에 적중은 12%. 적중이 좀 아쉽긴 하네. G2에 쌍기배 가야지. 근데 진짜 내가 만약에 내 요정 팔렸으면 전 이거 샀어요. 진짜로. 내가 이거 원래 살라고 했는데 돈이 모질랐어. 진짜 이거 살라고 했었어. 원래 내가 살라고 했었던 캐릭이야. 세지. 내 거보다 더 세지. 맷집이 틀려. 원래 요정들 아까처럼 찍히면 그냥 사라져. 요정 하는 사람들은 알아. 이렇게 한번 때려볼게. 야, 확실히 게일 잘 들어간다. 용석이? 일로와, 씨. 실험맨 일로와. 일단 용석이 캐릭 한번 때려볼게. 빨리 와, 일로와. 요 와라, 요 와, 요 와. 이건 노게일로 하는 게 맞지. 오케이. 이거 봐. 야, 원래 이렇게 피가 나가는 게 정상이야. 확실히 용석 캐릭도 센 건데 자, 형님 1.5억으로 5억짜리들 자산은 죽일 수 있습니다. 단 1대1은 좀 어렵네요. 이게 1억 5천입니다. 더 이상은 이 정도 보여줬으면 캐릭 볼 줄 아는 사람이 알 거야. 어차피 신화 이력 있어요. 실패해도 전변은 줘.